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넥스페이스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넥스페이스가 삼천구백팔십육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사천백칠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넥스페이스 보시면요. 거래 대금 양호하게 나오고 있죠. 현재 업비트 내에서 두 번째로 많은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어저께 전세계 거래소에 동시에 상장이 됐죠. 자, 먼저 상장한 거래소가 바로 바이비트라고 하는 거래소예요. 자, 여기에 상장을 하면서 보시면요. 자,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십사 달러까지. 자, 굉장히 강력한 상장빔을 쐈습니다. 자, 근데 이걸 지켜주지 못하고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내려와서 자, 이 점 팔, 이 점 오 달러에서 횡보를 계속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 이후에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순차적으로 시간차를 두고 상장을 했습니다. 자, 업비트에 상장을 했는데 십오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계속해서 하락을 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상장하기 전에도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상장한 이후에 바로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삼천오백 원 라인, 이 삼천오백 원에서 자, 비중 오십 퍼센트 들어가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따라오신 분들, 자, 지금 수익을 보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삼천오백 원에 왜 오십 퍼센트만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 보시면요, 올라갔지만 옆에 주의가 나와 있습니다. 입금량이 급등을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터치해 줄 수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 자, 아직도 기회가 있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또 한번 매수 사인을 드릴 거예요. 자, 오십 퍼센트 삼천오백 원에 매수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제가 더 사인 드릴 겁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 그럼 그때 추가적으로 다 담으시면 돼요. 만약에 터치를 안 하고 그냥 갔다? 그냥 수익 보고 나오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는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상당히 큰 폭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자, 이 종목을 만든 회사가 어디냐면요, 바로 넥슨입니다. 넥슨. 여러분들도 아시는 회사죠. 자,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 메이플 스토리, 자, 이거를 만든 회사예요. 자, 보시면은 메이플 스토리의 추억, 이제는 자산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에서 이 넥스페이스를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유저가 확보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보시면요. 넥슨에서 메이플 스토리 N 글로벌 출시를 했습니다. 자, 웹쓰리 게임 대중화의 신호탄이다 라고 되어 있죠. 게임 내에서 재화의 디지털 자산 가치를 부여하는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게임에 한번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미치도록 하죠. 그리고 중독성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상당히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너무나 좋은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메이플 스토리 N 출시에 앞서 게임의 주요 유틸리티 토큰인 자, 넥스페이스, 바이낸스 알파와 업비트, 빗썸 등 주요 가상자산 거래소에 상장이 됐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 게임 내에서 아이템 제작, 엔에프티 전환 등 핵심 경제활동에 사용되는 토큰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굉장히 유망하다. 상당히 큰 폭으로 뛰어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다만 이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경우는요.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사용하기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피를 우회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 한국 유저들은 지금 사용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상당히 강력한 상승이 나올 거다. 그리고 제가 왜 바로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신규 상장 종목의 특징이라는 게 있죠. 어떤 특징이에요? 상장하면서 이렇게 쌌다가 쭉 내려갑니다. 그리고 바닥권을 다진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요. 자, 지금 여러분들 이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 원 그리고 요 구간 상장을 하면서 이 봉을 형성해 준 구간 있죠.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요. 위로는 매물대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종목보다도 강력한 슈팅이 나옵니다. 자, 그러나 요런 종목은 상당히 위험성이 존재해요. 변수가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죠. 자, 요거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요. 제가 운영하는 공개 정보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넥스페이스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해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자, 지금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새로운 거래소에 상장이 되고 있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보시면요. 자, 오렌지엑스. 자, 무기한 선물시장, 현물시장에 상장이 됐고, 그리고 보시면은 바이낸스, 코인원, 그리고 업비트, 빗썸. 자, 여기도 계속해서 상장이 돼요. 계속해서 새로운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될 겁니다. 그럴 때일수록 어떻습니까? 자금이 몰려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투자자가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가격은 어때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제가 실시간으로 다 잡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죠. 요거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운영하는 공개 정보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는지, 그리고 단타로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지만 편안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요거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